여기가 어디요? 아, 병원이 의심하고요. 지혈제를 써보는 수했어요. 귀를 너무 많이 해서 어떻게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습니다. 어떻게 된 거예요? 하필이면
총알이 이런 좋지 않은 곳에 맞았어.
그건 무슨 소리요? 아, 좀 도와크낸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.
잘 알아두세요. 하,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
가질 수가 없습니다. 다시 말해서 성 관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.
에, 총알이 가장 중요한 곳을 지나갔다 이 말입니다. 뭐요? 이보시오, 이보시오. 의사 양반은 다시 출연할수록 이렇게 되면 걷잡지 못합니다. 나 이렇게 오래 있을 수가 없어. 전화, 전화 좀 갖다 주시오.
이보세요. 여긴 지금 중환자실.
전화 없어. 당신은 다른 병원에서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.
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아, 전화는 몸에 해로우니까 그냥 푹 쉬세요.
아무 전화가 없다고.
아니, 그보다도 조금 전에 뭐라고 했나? 날 보고
성골 고자가 됐다고. 고자가 됐다.
그런 말인가? 고자라니? 아니, 내 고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? 에이, 고자라니, 내가 고자라니.
내가 안 돼, 안 돼. 내가 고자라니 말도 안 돼. 김두한이 이놈, 이건 말도 안 돼. 말도 안 된다고.